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바로바로 무한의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뭐야, 왜 나... 아, 아, 음, 빠빠라빠라빠라빠라빠 랄랄랄랄라 짭짭. 노래가 나오면 곤란한 것인데요. <laughs> 예, 신나다. 잠깐 노래가 끝났으니까 다시 소리를 키우고요. <laughs> 아, 이거 이렇게 소리를 조절하지 말고 제가 다르게 소리를 조절하는 방법을 <laughs> 고안해냈습니다. 좋아요. 이 친구 굉장히 기뻐하면서 계속 뛰고 있어요. 너무 너무 즐거운가 봐요. 엘리베이터 아니 짜 나도 신나다. <laughs> 뭐라고요? 어? 친구야. 어디가 친구야? 어두운데. 뭐야? 온통 새까매요. 저 친구 뭐야? 몸이 왜 저래? 왜 이렇게? 뭐지? 이거 뭐야? 어? 얘네들 왜 그래? 얘들아! 너희들 얼굴이 왜 그렇게 됐니? 얘들아? 얼굴이 네모내졌어요? 뭐야? 메롱 메롱 메롱. 친구야, don't question it. 질문을 하지 말아라. 친구야, 너 얼굴이 왜 그렇게 됐니? 친구야. 묻지 마, 나도 몰라. 뭐라고? 너도 모른다고? 그러면 누가 알고 있는 거지? 런 어웨이, 도망쳐, 아, 도망쳐. 괴물이다. 괴물이다. 빨리 문 닫아주세요. 닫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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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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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로 내림당했습니다. 다시 탈래요. 저 친구 한쪽 팔이 한쪽 팔이 얇은데? 나도 그거 해보고 싶다, 얘들아. 아, 신나다. 나도 그거 땡글땡글 네모네모해지는 거 하고 싶다. 얘들아? 피약피약. 어? 병사다. 글래디에이터. 어?
Is Roblox!
뭐? 아! 친구야! 이건 로블록스다! 하면서 발로 차가지고 떨어뜨려 버린 것인데요. 너무너무 <laughs> 좋아한다. <laughs> 예이. <laughs> 나도 나도 발로 차저시고 싶다. <laughs> 나도 This is Sparta 하고 싶다. 신난다. <laughs> 철문이다, 철문. 완벽하게 가로막힌 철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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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벽이, 벽이 밀리고 있어. 빨리 밀어, 얘들아. 힘을 합쳐서 밀라고. 어, 짜, 영차, 영차, 영차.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밀어! 빨리 빨리! 자, 울지마 얘들아, 할 수 있다. 밀어! 자, 힘이여 솟아라. 돼지의 힘이여. 꿀꿀 파워. 오, 설마 이거 짜부 될 때까지 되는 건가? 안돼 안돼. 돼지 육포가 되어버려. 짜부 짜부 된다. 좁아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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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그야 어떻게 됐니? 아, 다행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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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포가 되기 전에, 육포가 되기 전에 살았어요. 예, 살았다. <laughs> 아, 다음은 이천 층, 이천 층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알렉사 카와이, 카와이 친구였어요. 예. 음, 이모티콘으로 우는 표정 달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플레이 중인가봐. 띵동. 이건 뭐지? 올드 로블록스래요. 헉, 뭐야? 석유? 석유가, 어? 어, <laughs> 어, 피그야, 피그야. 왜요? 또 반이, 반이 새까만 흑돼지가 되었다 한다. 예, 신난다. 반흑 반돼지다. 제주도 흑돼지. 반이 제주도산이 됐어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피그야 신나는구나. 예, 신난다. 돼지값이 올랐어요. <laughs> 어? 어, 저기 뭐가 달려오는데요? 뭐, 벽 붙어, 얘들아, 벽에 붙어! 피해, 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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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친구야, 이 친구 계속 아까부터 좋아하고 있어요. 예! <laughs> 여러분, 실제로는 자동차가 오면 도망쳐야 돼요. 하지만, 하지만 게임 속에서는 그렇습니다. 부딪히고도 yes를 외칠 수 있는 그런 것이었던 것이었는데요. 현실에서는 바로 벽으로 붙어서 멀리 멀리 피해야 되는 겁니다. 로블록스 Runaway. 이번에는 <laughs> 이 친구 뭐야, 너 오늘 어떻게 그렇게 변신했니? 메롱. 친구야, 어떻게 하면 그렇게 변신할 수 있니? 메롱 메롱 발라 발라 메롱 메롱. 친구야, 친구야. 오, <laughs> 좀비다. 내가 좋아하는 좀비다. 공격해. 그렇지 얘들아, 공격해. 아니야, 공격하지마 얘들아. 얘들아, 좀비들한테 둘러싸인 친구, 과연 그 다음 목표는 도망 도망쳐. 우주다. 뭐야, 우주잖아. 헉, 바깥은 우주였어요 여러분. 우주로 둘러싸인 아주 무시무시한 공간이었습니다. 파라곤 X. 파라곤, 파라곤이다. 파라곤, 파라곤이요? 탑인가? 파라곤 간다. 간다.
피그야, 다리에 검정색 내복을 입고 있구나. 아니에요. 흑돼지가 된 증표예요. 예. 뭐야 이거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못 나가. 당신은 투루갓에 의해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어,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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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좀비. 피그야, 피그야, 입에서 뭘 흘리고 있는 거니? 좀비 꿀꿀. 피그야, 좀비 돼지가 되어버렸어. <laughs> 이럴 수가. 그럼 이제 뭐든지 다 먹을 수 있는 거니? 좀비 꿀꿀, 원래 뭐든지 다 먹었다. 꿀꿀꿀꿀. 변신! 갑옷 입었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갑옷 입었어. 예, 예, 나도 예, 예, 신난다. <laughs> 너무 즐거운 것인데요. <laughs> 예, 신난다. 계속 점프 점프 뛰어주시고요. <laughs> 친구야, 이 친구는 쓰러져서 일어나질 않네. 친구야, 왜 일어나질 않니? 이거는 뭐야? 딥 블루? 벽이에요, 벽. 그냥 벽. 팍팍팍팍팍팍. 팍팍팍팍팍팍. 뭐야, 끝이야? 뭐지? 친구야, <laughs> 친구야, 너 왜 거기 있니? 친구야, 친구야, 일어나. 인공호흡. 팍팍팍팍팍팍팍팍. No, really lost. 정말 진짜로. 아니요, 진짜로. 몇 층에서 멈추는 겁니까? 이십오 층 빨리 멈춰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와, 뭐야 이거 뭐야? 깍대기, 깍대기 뒤집어 쓰고 있어. 뭐야, 뭐죠? 안 보여, 안 보여. 어, 어, 뭐야? 카와이, 카와이 또 당했어. 카와이야. <laughs> 뭐에 당한 거니? 예. 좋아하니까 같이 좋아해주고요. <laughs> 케이 삼구일, 케이 삼구일 정말 무한의 계단인데 끝이 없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그야, 얼른 너도 좀비로 변신을 해야 되는데 갑옷을 입고 있구나. 갑옷이 별로 안 이쁘네 이거. 딱 하면은 봐봐요 여러분, 요거 칸에 이렇게 보여요. 가로 막혀서 보여요. <laughs> 뭐야 이거? 우주다. 우주야, 우주야. 중력이, 중력이 조금 낮아. 우주라고. 이로써 우리는 우주의 모든 이치와 모든 것을 깨달은 듯 하면서도 아닌 것 같으면서도 요 친구는 갑자기 변신을 해버리면서도 <laughs> 점프를 뛰면서 신나게 뛰어다니면서도 어... 아, 좀비 맞다. 피그야, 너 아직 좀비였지. 좀비 좀비 뛰쳐나간다. 좀비 빨간 버튼을 밟는다. 뽁 뽁 뽁 뽁. <laughs> 친구야, 친구야, 너 대머리가 되어버렸어. 친구야, <laughs> 친구야, 너 대머리 됐다니까? Where your hair?
<laughs> 예. Same head. <laughs> 우리는 똑같은 빡빡이가 되었어, 친구야. 똑같은 머리가 되었어요, 여러분. 예. <laughs> 예. <laughs> 뭐야, 자동차 불타고 있는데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도망쳐! 망도마 못 들어가. 왜 다 터졌어? 됐어요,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이 친구랑 빡빡이는 이제 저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 둘이 둘 다 모두 다 빡빡이가 되었던 것이었다. 이 친구는 타고서 움직이질 않네. 토탈 플로어 수. 헉, 알렉사 카와이 친구 오백 층. 요 친구, 요 친구가 제일 오래된, 오래된 친구예요. 무려 칠백 층을 올라간 아주 어마어마한 친구입니다. 친구야, 일어나. 뭐지 이거?
I'm a firing my laser!
어, 레이저 쏜다. 꽉! <laughs> 또 쏴봐! 또 쏴봐! <laughs> 레이저 쏘고 집에 갔어요. <laughs> 이 친구 변신이 안 풀려. 친구야, 너 네모난 갑옷을 입고 있구나. 이거는 움직이기가 불편해. 그렇구나. 움직이기가 왜 불편하니? 앞뒤로밖에 못 움직여. 팔을 위아래로밖에 못, 움-, 못 흔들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You've been trolled, you've been trolled, yes, you've probably been told.
오엠지. 뭐야? 노래가 나오면 소리를 쏙쏙쏙 하고 꺼버리는 것이었고요. 제가 대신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기 돼지 꾸루루루루 귀여운 꾸루루루루 바닷속 꾸루루루루. 아, 돼지는 바닷속에서 숨을 못 쉰다네. 꾸루루루루 끝. 꾸루루루 끝. <laughs> 아직도 모릅니까?
Day.
아직도 모르네. 그만 불러! 그만 불러요. 나 노래 끝났단 말이야. 다시 또, 아, 끝났다. <laughs> 좋아요. <laughs> 파라곤이다. 아, 이제 다음 층 요거 하고 다음 층 한 번만 더 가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난다. 빡빡이 친구. 우리는 빡빡이가 둘이야. 둘 다 빡빡이야. 빡빡이가 둘이에요. 그러면 합쳐서 둘 빡빡이. <laughs> 빡빡이가 둘, 둘 빡빡이. 뭐지 이거는? 이것도 파라곤이었는데 뭐죠? 아무것도 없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만들다 말았나봐요. 만들다 말아. <laughs> 물음표, 나도 물음표. 맞아요. 물음표를 치고 있어요. 나도 물음표예요. 저게 뭐지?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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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빡빡빡빡이 빡빡빡빡빡빡이.
안녕 친구야. 너도 내 헤어스타일이 맘에 들었구나.
Get out.
<laughs> 예! 예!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요, Infinite Elevator, 무한의 엘리베이터 아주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한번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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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뿅.